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마다 분배금을 주는 미국 월배당 covered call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설명해 드릴 covered call은 코덱스 미국 AI 테크 top 10 타겟 covered call입니다. 종목 코드는 483280이고요. 12월 25일 투자 현황입니다. 지금 이 covered call의 현재 가격은 13,025원이고요. 제 평단가는 9,987원입니다. 거의 10,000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ETF는 제가 처음 매수한 시기는 올해 초에 트럼프 관세 이슈가 있을 때 주가가 많이 폭락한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나스닥 빅테크 지수 기준으로 거의 30% 이상이 빠졌으니까 저는 이 시기를 보내면서 이거는 기회다. 트럼프가 이렇게 또 기회를 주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1338주를 들어갔습니다. 그 당시 그래서 제 평단가가 9,987원입니다. 지금과 비교하면 거의 3,000원 정도가 올랐죠. 그래서 그 1300주에 지금 해당하는 수익이, 평가 수익이 거의 400만 원에 가까이 되죠. 30%가량. 그래서 주가 수익을 우리가 살펴보면 주가 수익은 주식 수익이죠. 평가 수익, 그리고 실현 수익, 배당 수익, 이렇게 세 가지를 합한 수익이 주가 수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가 수익은 지금 제가 한 30% 정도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 실현 수익은 중간에 제가 판매한 금액에 대한 수익인데 지금 11만 7,708원 어치를 판 격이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요 정도 실현을 했고요. 수익을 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1338주인데 지금 1300주죠. 요만큼 제가 팔아서 수익을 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 7개월 정도에 걸쳐서 배당금을 받았는데 그 금액이 134만 6,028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 금액을 한번 더해서 올해 수익률이 몇 퍼센트인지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약 한 40%의 수익을 냈습니다. 올해 1년이 꽉 차게 투자를 하지 않았는데도 40%면 꽤 괜찮은 수익률인 거죠. 그래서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12월 분배금이 나왔는데 이 분배금은 요 밑에 보시면은 라이즈 미국 AI value chain daily 고정 covered call이 보이는데요. 이 covered call 상품을 새로 매수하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ETF는 제가 새로 모으는 ETF고요. 이 ETF 같은 경우에는 위에 코덱스 covered call ETF보다 더 분배금을 많이 줍니다. 이 covered call은 18에서 한 20% 정도를 현재 분배금으로 주고 있습니다. 코덱스 같은 경우에는 15%를 목표로 주고 있고요.
근데 라이즈 커버드 콜의 특징은 이 배당금은 그때그때마다 유동적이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10%의 옵션 프리미엄을 수취한다고 나와 있는데 항상 고정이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질 때와 오를 때 조금 금액이 차이가 나서 이 퍼센테이지는 좀 유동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지금은 주식 시황이 좋아서 이렇게 많이 줄 수가 있는데 아마 나중에 주가가 하락할 때는 아마 조금 이 퍼센테이지가 많이 줄어들 거라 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운영하는 타이거 커버드 콜이 있는데 타이거 미국 AI 빅테크 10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입니다. 종목 코드는 493810이고요. 마찬가지로 12월 25일 기준 투자 현황입니다. 이 ETF도 아까 코덱스 ETF와 마찬가지로 올해 트럼프 관세 이슈 때 코덱스와 마찬가지로 이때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ETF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전부터 매수를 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때 배당금이 꽤 높죠. 제가 이때 한 4,000주를 그 전에 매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금이 많이 나와서 바로 매도를 한 생각이 나는데, 그래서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고 있죠. 매도를 하고 배당금을 많이 받았지만 배당락이 발생하기 때문에 지금 보니까 실현 수익은 마이너스 한 60만 원 정도 되죠. 하지만은 지금 배당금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쇄가 됐을 거라 봅니다. 지금은 거의 이 배당금을 합하니까 270만 원 정도 되죠. 그리고 현재 평가 수익을 보면은 이 ETF도 거의 코덱스와 비슷한데 30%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죠. 이 ETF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1338주를 매수했습니다. 제가. 근데 지금은 1300주죠. 이 ETF도 38주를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1300주로 100단위가 좋아서 100단위로 맞추는 게 좋아서 제가 38주를 매수했고요. 현재 가격은 지금 12,165원이고요. 제 평단가는 9,320원입니다. 이 ETF도 제가 산 매수 가격보다 거의 한 3,000원 가까이 올랐죠. 그쵸? 그래서 제가 요 평가 수익, 실현 수익, 배당 수익을 합해 보니까 거의 이 ETF는 지금까지 배당만 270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아마 코덱스와 비슷할 것 같긴 한데 그 전에 제가 매수한 부분까지 있어서 이것도 역시 한 40% 수익률을 얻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이 40%라 함은 요 트럼프 관세 이슈 이 시점 있죠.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률을 아까 코덱스랑 거의 똑같이 매수를 했으니까요, 시기가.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용으로 코덱스와 타이거를 같이 나눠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 비교를 해보니까 평가 수익도 거의 똑같고 배당률도 비슷하니까 요 타이거도 15%의 분배금을 줍니다. 그리고 이 타이거 커버드 콜도 마찬가지로 20만 4,100원에 대해 이 분배금이 나왔는데 12월 분배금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라이즈 커버드 콜을 매수하는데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분배금은 1월 분배금 예정입니다. 확정은 아니고요. 다음 달에 또 가보면은 아마 요거보다 미세하게 아마 조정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 예정으로는 72,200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코덱스, 타이거, 이 라이즈, 커버드콜은 모두 ISA 계좌에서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금을 떼고 들어오지 않고요. 과세 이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금을 떼지 않고 바로 재투자를 해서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이 금액을 합해보면 거의 한 50만 원 정도를 제가 입금하는 거 없이 바로 분배금이 나와서 다시 투자를 또 할 수 있으니까 뭐 상당히 어떻게 보면 편리하죠. 제가 팔지 않아도 수익을 분배금으로 주니까요. 그래서 이 ISA 계좌는 제가 앞으로도 돈은 입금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매달 이렇게 50만 원 이상씩 분배금이 나오고 계속 분배금은 늘어가니까요. 달마다. 그래서 앞으로 코덱스와 타이거의 분배금은 이 라이즈 커버드 콜을 계속 매수할 생각이고요. 이 과정을 매달 매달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커버드콜 주수를 확보하고 배당금이 점점 늘어가는가. 물론 주가가 떨어질 땐 배당금도 떨어질 수 있겠죠. 하지만은 그때마다 저는 뭐 꾸준하게 분배금은 나오니까 더 많은 주수를 확보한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커버드 콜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제가 또 커버드 콜에 대한 영상을 올려놨으니 한번 들어오셔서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 뵙겠습니다.